일 부는 제 아무래도 제가 반장이다 보니까 제가 오늘 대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발표회가 사실 예, 올해 처음 오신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올해 저희 발표회가 삼 회째예요. 거기다 대고 저희가 올 한 해만 놓고 봐도 전 후반기를 합쳐서 사십 주를 저희들이 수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사실 저희들이 오늘 이 삼 회째 이런 발표를 이렇게 성대하게 이렇게 멋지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밑바탕에 선생님의 열렬한 저희들에게 가르침이 있었기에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다른 선생님들도 모두 다 그렇게 이구동성으로 말씀을 해주셨죠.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선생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한 데다 대고, 저희들이 올 처음 오신 선생님들은 지금 현재 동아리 활동을 안 하고 계시지만 작년 그저작년 처음부터 시작했던 선생님들 몇몇이서 지금 현재 동아리를 하고 있는데, 선생님께서는 저희 동아리에게 시낭송보다 한, 한참 업그레이드된 그 시극을 저희들에게 전수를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올해 뜻하지 않게 여러 곳에 봉사활동을 나가게 됐고, 또 뭐 시에서 운영하는 그런 마실음악회, 뭐 운동장에서 뭐 어디 해미 여러 군데 가서 저희들이 봉사한답시고 가서 했는데 오히려 저희들이 박수를 많이 받고 오히려 행복해했습니다. 그런 거 모두가 다 선생님의 공이고 가르침이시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들 엄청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제가 어차피 한마디 한, 한 김에 음, 감사하신 분은 일일이 다 호명하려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 내내 해도 안 될 것 같고 딱 한 번만 집어서 말씀드리면, 오늘 이렇게 멋지게 작년에도 시낭송 했어도 발표를 했어도 이렇게 멋진 영상과 음악을 준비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삼 일째 발표회를 위해서 한성아 선생님께서 몸이 많이 불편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안 하시고 내내 그걸 준비해 주셨어요. 거기다 대고 그 사이에 못 참아서 가서 수술을 하고 내려오셔가지고도 지금 완치 전혀 안 되셨거든요. 그리고 어깨 기부스하고 오셔가지고 오늘 어깨 아프시면 다른 사람한테 저 영상 맡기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본인이 끝까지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 자리 빌어서 이렇게 감사한 말씀을 전하지 않고 가는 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지금 저희는 오늘 이게 본 낭송을 하기 전에 오늘 마지막이라서 선생님한테, 그리고 저 옛날로 치면 오늘이 책거리 하는 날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떡을 하고 선생님께 큰 선물도 드리고 이런 게 도리인 줄 알지만 저희 형편상 오늘 선생님께는 꽃다발을 전해드리기로 그렇게 했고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꽃다발을 전해주실 선생님은 박봉관 선생님께서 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앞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서, 선생님 올라오셔야죠.
그런 것 같아요.
자, 큰 박수로 박수. 선생님 감사합니다. 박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진짜 우리 선생님들 눈이 높아요. 이렇게 예쁜 꽃이 어디 있을까요? 거기다 빨간 장미 그 둘러쳐져 있는 것이 초록 물결이에요. 그렇죠? 와, 진짜 예쁜 꽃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선생님들 이기 전에 또 못 뵙는 분들이 계시네요. 손님으로 와주신 선생님들께서 <laughs> 대단히 먼저 감사드립니다. 시낭송 날개 달다 저희가 시수업을 한 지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십수년 됐어요. 실질적으로 십수년 됐고, 어, 그리고 이제 가장 행복한 날을 따지자면 바로 이 순간 오늘입니다. 오늘 홍성에를 다녀오면서 미세먼지인지 몰랐어요. <laughs> 바보처럼 미세먼지인지도 모르고 뿌옇더라고요. 그래서 아, 십일월과 십이월의 달은 원래 저렇게 회색빛이거니 이런 생각만 하고, 아, 눈이 오려고 저렇게 하늘이 준비하고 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했어요. 그랬더니 미세먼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하루 종일 어, 뭐 그래도 좋고 저래도 좋은 날이거니 생각을 했는데 오다 보니까 정말 미세먼지는 우리의 안구를 그렇게 정화시켜주지 못하고 하루 종일 저 역시도 뿌옇게 이러고 왔어요. 그런데 딱 와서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뵈니까 오늘 미세먼지 그 뿌였던 나의 안구가 <laughs> 저의 안구가 선생님들로 인해서 정화가 확 돼버렸어요. 그냥 빛이 그냥 갑자기 그냥 확 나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만큼 선생님들은 제 가슴속에 영원한 별빛이라는 뜻이고요. 앞으로도 선생님들 그 별빛을 향해서 가주시는 그 마음 저 역시도 따라가려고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감사하고 고맙다는 말밖에 없고요. 왜냐하면 그 뜻은 무엇이냐면요. 선생님들 진짜 물론 이렇게 하루하루 저와 같이 이렇게 수업을 하신다고 했지만 제가 뭐가 그렇게 훌륭하겠습니까? 조금 더 시낭송 먼저 알았다는 그 자체 하나만으로 선생님들한테 선생 소리를 듣고 제가 행동하는 거지, 제가 선생이라는 그런 의미에서 선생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선생님들께서 더 많은 저에게 가르침을 주셨고요. 그 힘이 되었기에 제가 오늘 선생님들을 더 존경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생각할 거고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오늘 발표에 어, 하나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데, 우리 작년에 과장님께서, 과장님이 은근히 욕심이 많으시더라고요. 작년에 그러셨어요. 아, 우리 이렇게 좋은 발표에 많은 분들 초대하려면 우리도 영상 띄우고 내년에는 해봐요. 그랬더니 영상을 탁 또 이렇게 준비하셨어요. 그런데 <laughs> 또 어느 날 그러시더라고요. 아, 진짜 속 터지더라고요. 어디 가서 발표해보고 오니까 우리 내년에, 그러니까 올해 준비보다도 이렇게 일 년을 갈고 닦아서 내년에 하기로 해요. 그러시면서 선생님의 욕심이 저희한테는 크게 진짜 자, 저희한테 큰 힘을 주셨죠. 선물을 주셨어요. 다시 한 번만 우리 한 과장님과 그리고 이대희 선생님이 앞전에 저에 대해서 많은 반장님으로서 저희 선생님을 칭찬해 주셨는데, 실제로 이대희 선생님 반장님이 이끌어 가시지 않으면 회원님들 참 저희 이렇게 같이 똘똘 뭉치기는 어려웠을 거예요. 우리 이대희 반장님, 한서원 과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